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시큐리티 뉴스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이 안보 소식 알려드리겠는데요. 북한 그리고 우리 한국 방산 뭐 여러 가지 소식이 있습니다. 어, 미국이 북한의 화성 십오, 화성 십칠형 아이씨비엠들에 대한 평가를 한 것 같습니다. 이 평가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미국이 북한을 어떻게 다루는지가 결정나는데 어떤 평가가 나왔는지, 이에 따라서 북한은 어떻게 나올 건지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중국 큰일 났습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중국 큰일 난 이야기 해드렸는데 이제 중국 경제 완전히 폭망하는 그 스타트를 끊어버렸습니다. 자, 그 기분 좋은 소식 알려드리겠고요. 그리고 더 기분 좋은 소식인데 우리 KF-21, 케이에프엑스죠. 한국형 전투기. 이게 폴란드에 대량 수출되게 생겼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보겠습니다. 신인균의 국방TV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미국이 올해 연이은 발사 실험을 실시했던 북한의 신형 대륙간 탄도미사일에 대한 분석을 마쳤으며 해당 미사일들이 미국 본토에 위협이 되지 않는다는 결론을 내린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미국의 이러한 판단과 앞으로 계속될 무시에 북한의 추가 미사일 도발이 예상된다는 관측도 제기되었습니다. 북한 당국이 미사일 발사 차량에 영웅 칭호를 부여하고 실전 배치를 시작한 것으로 알려진 화성 십칠형 대륙간 탄도미사일과 그 이전 모델인 화성 십오형은 다탄두 각개 목표 재돌입 탄두기술은 고사하고 재진입 기술도 입증하지 못했으며 이 때문에 미 본토에는 별다른 위협이 되지 않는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미 당국자를 인용해서 현지 시각 십이월 사일 보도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북한이 지난달 십팔일 시험 발사한 화성 십칠형 아이씨비엠은 아직 MIRV 성능을 갖추지 못한 것으로 확인되었다라며 아직 재진입 기술도 검증하지 못했기 때문에 미국 본토에 별다른 위협이 되지는 않는 것으로 평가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당시 화성 십칠형은 고각 발사로 정점 고도 육천백 킬로미터, 수평 비행거리 천 킬로미터를 기록해 정상 각도로 발사할 경우에 만 오천 킬로미터 이상의 사거리를 가질 것으로 예상되었었는데요. 당시에도 전문가들은 고각 발사로는 재진입 기술 검증을 위한 데이터 확보가 불가능하다는 평가를 내리며 화성 십칠형이 미완성 아이씨비엠이라는 평가를 내린 바 있습니다. 미국은 화성 십칠형뿐만 아니라 이미 실전 배치되어 운용 중인 화성 십오형도 실패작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삼팔 노스에 따르면 지난 십일월 삼일 발사된 화성 십오형은 기존에 공개된 화성 십오형과 비교해서 일 단과 이 단 로켓이 짧아지고 탄두부가 길어지는 변화가 식별되는데요. 설계 변경이 이루어진 이 미사일이 시험 발사에서 이 단 추진체 점화에 실패하면서 무기로서의 능력을 입증하지 못했다는 것이 삼팔 노스의 평가입니다.
북한은 지난 십일월 십팔일 김정은 참관 하에 화성 십칠형 시험 발사를 실시하고 이 발사가 최종 시험 발사라며 아이씨비엠 부대들이 미사일이 배치되기 시작했다고 주장한 바 있는데요. 미국 측의 이 같은 평가가 사실이라면 북한은 아직 미국 본토를 직접적으로 위협할 수 있는 실전용 아이씨비엠 개발을 완료하지 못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북한의 아이씨비엠 실전 배치 주장에 대해 bravado, 즉 허세라는 표현을 쓰며 북한 아이씨비엠의 미국 본토 위협설을 평가절하했는데요. 과연 북한이 미국의 이 같은 반응에 반발해서 아이씨비엠 정상각도 시험 발사에 나서게 될지 향후 상황 전개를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자, 북한 아이씨비엠 쏴서 야, 이거 뭐 미국의 레드 라인 밟은 거 아니냐. 미국이 레드 라인, 즉 미국을 핵미사일로 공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되면 이건 레드 라인 넘은 거니까 가만두지 않아. 공격할 거야. 라고 했던 게 이제 트럼프 시대였는데, 물론 지금은 이제 정권이 바뀌었으니까 그 입장이 바뀌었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미국을 향해서 뭐 핵무기로 불바다를 만들어 버리겠다라고 입만 열면 떠들고 있는 에, 북한이 핵탄두는 완성한 건 이건 뭐 당연한 거고, 이걸 미국으로 쏘아보낼 수 있는 아이씨비엠을 어, 실전 배치했다라고 하면서 김정은 가서 사진도 찍고 자기 딸 데리고 와서 사진도 찍고 자 이렇게 했는데, 이게 이제 미국 측에서는 이건 아직 그 실패작이다 라고 한 거예요. 왜냐, 단분리 로켓들인데 그 단분리 로켓들이 에, 고각 발사만 하고 이 정상 각도로 날아와서 다시 재진입하고 하는 걸 보여주지 않았다. 그래서 정상 각도로 나갔다가 대기권 밖으로 나갔다가 탄도 비행을 하고 재진입을 하는 과정에서 어떠한 어, 변화가 생길지, 그래서 내려 꽂는 거하고 옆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하고는 다른데 어, 어떠한 변화가 있을지 그거에 대한 데이터 값을 북한은 확보하지 못했다라는 것이고, 또 이 화성 십칠형은 어, MIRV, 그러니까 Multiple Independent Reentry Vehicle이죠. 그러니까 어, 다탄두 개별 독립 재진입 돌입체인데 탄두가 쪼개져서 개별적으로 들어와서 공격을 해야 되는데 그거 탄두 쪼개지는 실험 한 번도 안 했고, 그리고 정상 각도로 들어오는 테스트 한 번도 안 했고, 그런데 이게 어떻게 실전 배치라고 인정해 줄 수 있냐. 또 화성 십오형도 십일월 삼일 날 쏘았던 거는 기존의 화성 십오형보다 일 단과 이 단 로켓의 길이가 달라졌는데, 그러면은 이 길이가 달라졌다고 하는 것은 어마어마하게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 그것도 십일월 삼일 날 최종 화성 십오 실험에서 실패했지 않느냐. 그리고 그것도 정상각도 보여준 적 없고 마지막 실험은 실패했으니까 그것도 인정 못 해준다 라는 거죠. 그래서 북한이 욱해서 정상각도 실거리 사격, 태평양에다가 쏘는 뭐 이런 그 발사 실험을 할 것이다 라고 이제 예상을 하는데, 어, 그래서 지금 미국의 탄도미사일 탐지 자산을 보니까 하워드 로렌젠 함이죠. 탄도미사일을 탐지하는 또 추적하는 엄청나게 큰 X-band 레이더가 탑재된 함이죠. 그 배는 요코스카에 입항했어요. 쉬겠다는 거죠. 연말 좀 보내겠다는 거죠. 그리고 알씨 일삼오 에스 코브라볼 지금 이 동북아시아에 없어요. 물론 뭐 하워드 로렌젠이 낌새 있으면 또 언제든지 나갈 수 있지만, 그래서 당분간은 미사일 발사 징후는 없는 것 같다. 그래서 북한이 뭐 십이월 말이나 아니면은 내년 초에 좀 가서 뭔가 도발을 다시 재진행하지 않겠느냐. 왜냐, 내년 초 이월 달이 되면 이 북한의 여러 가지 정치적 이벤트 그리고 한미연합훈련 이런 것들이 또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때를 기해서 큰 도발을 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북한이 어차피 미사일 개발을 진행할, 어, 계속 진행해 나가는 것에 대한 의지가 확고하기 때문에 그 의지를 꺾어야죠. 의지가 생겨서 그 의지가 완성되면은 미국이 이제 때릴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완성되기 전 지금이 미국이 때릴 수 있는 유일한 기회다. 그래서 바이든 행정부 지금 뭐 우크라이나에 지원해 주느라고 힘든 건 알지만 그래도 미국의 안보를 위해서 북한 때리는 것이 예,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미친 개는 몽둥이가 약이다 라고 엄청나게 훌륭하신 분이 말씀하셨죠. 트럼프 행정부 당시 미국 정부의 강력한 China decoupling에도 불구하고 중국과의 협업체제를 유지했던 애플이 결국 China exodus를 선택했습니다. 애플을 시작으로 다른 글로벌 기업들의 탈중국 행보가 더욱 가속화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의 고강도 방역 통제와 여기에서 촉발된 정저우 사태를 겪은 애플이 중화권 협력업체들에 대한 의존도를 대폭 축소하고 탈중국 행위를 본격적으로 추진하기 시작했다고 미국 씨엔비씨가 현지 시각 십이월 사일 보도했습니다. 씨엔비씨에 따르면 애플은 최근 협력사들에게 공문을 보내 중국과 대만 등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고 인도, 베트남 등 다른 아시아 국가에서의 생산을 늘려달라는 요청을 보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애플이 이러한 조치에 나선 것은 최근 중국 정저우에서 있었던 폭스콘 공장 봉쇄 사건이 직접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른바 아이폰 시티로 불리는 정저우 폭스콘 공장은 약 삼십만 명의 근로자가 근무하며 세계 아이폰 생산량의 팔십오 퍼센트를 담당하는 세계 최대의 아이폰 생산 기지였는데요. 이곳에서 공장 봉쇄와 집단 탈출 등의 사태가 발생하면서 애플은 최소 육백만 대 이상의 생산 차질을 겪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올해 정저우 공장의 아이폰 생산 목표 수량은 약 구천만 대였는데요. 지난달 공장 봉쇄 사건으로 육백만 대의 생산이 타격을 받으면서 애플은 최신형 모델인 아이폰 십사 시리즈의 판매에서 심각한 매출 손실을 입었습니다.
애플은 최대 협력업체인 폭스콘에 대한 의존도를 대폭 낮추고 인도와 베트남의 생산 공장을 증설해 아이폰은 물론 에어팟과 스마트워치, 맥북 등의 생산 거점을 이들 국가로 옮기기로 했는데요. 이에 따라 중국의 아이폰 위탁 생산 물량은 당장 내년부터 급격히 감소하게 될 전망입니다. 문제는 애플이 중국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중입니다. 폭스콘 정저우 공장은 이천십구 년 기준 삼백이십억 달러 규모의 수출을 기록하며 중국 전체 생산의 삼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한 바 있는데요. 애플이 폭스콘 정저우 공장과 손절할 경우에 이는 중국 경제에 직접적인 타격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애플이 생산 거점을 중국에서 빼내어 베트남과 인도 등 제삼국으로 이전하게 되면 협력사들의 집단 이탈도 불가피한 상황인데요. 고강도 방역 통제와 공동부유로 대표되는 공산주의 경제 체제 전환이 심화되면서 글로벌 기업들의 탈중국화와 중국 경제 붕괴 속도는 더욱 빨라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정말 잘 됐네요. 폭스콘, 대만 회사인데 중국 정저우에 생산 거점을 가지고 있고, 어, 여기에서 세계 아이폰 생산의 팔십오 퍼센트를 담당하는데 아이폰이 세계 랭킹 일 위 아닙니까? 이 위가 삼성이고, 어, 그런데 삼성 같은 뭐 이런 회사 진작에 지금 빠져나왔죠. 그런데 여기는 버텼어요. 트럼프 시대에 나와라 그랬는데 버텼죠. 어, 그런데 지금은 이제, 어, 이번 그 정저우 공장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나오니까 중국 정부가 정저우 공장을 폐쇄를 했어요. 어떻게 폐쇄했냐? 사람들을 공장에서 못 나오게 한 겁니다. 아니, 집으로 돌려보내고 집에서 못 나오게 하면 모르겠는데 자기 집은 밖에 있는데 공장에서 못 나오게 한 겁니다. 거기 뭐, 어, 식당도 있고 하니까 거기 계속 지내. 이게 말이 됩니까? 그래서 이 근로자들이 바리케이트를 부수고 집으로 가야 되니까 이제 탈출을 하게 된 거죠. 이게 이제 정저우 사태인데. 아, 그래서 아이폰 계속 생산해야 되니까 애플에서는 돌아와라 했는데 아무도 안 돌아와죠. 가면 또 갇힐지 모르는데. 그래서 이제 애플에서 구직 공고를 또 낸 겁니다. 월급 더 많이 주고, 어, 더 할 테니까, 어, 와라, 지원해라 라고 하는데 거기 또 지원을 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생산이 스탑 됐어요. 아이폰 완전히 열받아 버렸죠, 애플은. 그래서 이제, 어, 이제는 이거 공장 뺀다. 그리고 협력업체들 많이 있지 않겠습니까? 얼마나 많겠습니까? 이, 이 협력업체가. 거기도 전부, 어, 가급적이면 빼라. 그 협력업체들 앞으로 대만, 중국하고는 관계 맺지 마라. 이렇게 한 겁니다. 잘 됐죠. 그래서 중국이 정부가 통제하는 이 국가경제, 그리고 시진핑의 공동부유, 결국 이건, 어, 공산주의 사회를 더 심화시키는 것이고, 결국 그건 이 동물농장 같은 특수, 어, 소수 특권층들에게만 배를 불리는 그런, 어, 경제체제다. 공산주의 플러스 동물농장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걸 이제, 어, 인류는, 특히 교육을 받은 인류는 그걸 다 눈치챌 수가 있죠. 중국도 교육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눈치챌 겁니다. 앞으로 점점 더. 그리고 중국 외에서 밖에서 들여다보는 사람들은 당연히 또 알죠. 여기 있는 게 바보다라는 겁니다. 이제 인류가 그걸 깨달았기 때문에 중국의, 에, 이 추락은 더욱더 가속화될 것이다. 이게 시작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기분 좋습니다. 더 기분 좋은 소식 보겠습니다. 대규모 군비 증강을 추진 중인 폴란드가 FA-50에 이어 KF-21 현지 생산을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져 화제입니다. KF-21 현지 생산론의 출처가 다른 것도 아닌 집권 여당의 유력 정치인이자 하원 국방위원장의 발언이어서 더욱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FA-50 전투기를 도입 중인 폴란드가 앞으로 한국형 전투기인 KF-21의 폴란드 현지화 버전을 폴란드에서 생산할 가능성이 크며 이에 관련한 협의가 진행되고 있다고 폴란드의 집권 여당인 법과 정의당 미하우 야흐 의원이 현지 시각 십이월 사일 밝혔습니다. 야흐 의원은 이날 하원 국방위원회 의원 모임에서 KF-21 도입에 대한 강한 의지를 피력했는데요. 그는 한국이 개발 중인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KF-21이 폴란드 현지화 개량형인 KF-21피엘이라는 이름으로 폴란드 내에서 생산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밝혔습니다. 폴란드군 출신으로 냉전 시절 최정예 기갑사단이었던 제이십 바르샤바 기갑사단 참모장을 지내고 전역한 뒤 정치에 입문한 야흐 의원은 삼선 의원으로 이천십오 년부터 하원 국방위원장을 연임하며 폴란드군의 주요 무기도입 사업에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해온 인물입니다. 야흐 의원은 마리우스 부아샤크 부총리 겸 국방장관과 함께 한국산 무기 대량 구매를 주도해온 친한파 인사인데요. 그는 최근 연달아 체결된 전차와 자주포, 장갑차, 전투기 등 한국산 무기 구매에 대해 비판적인 야권 인사들의 비난을 일축하며 한국산 무기를 구매하는 것은 매우 훌륭하고 온전히 정당하며 탁월한 결정이라고 평가한 바 있습니다. 그는 지난 칠월 현지 기자들과 가진 간담회에서 한국산 전투기는 러시아가 아직 가지고 있지 않은 기술 그리고 더 현대적인 항공기술에 기반을 둔 전투기라며 이러한 한국산 전투기는 러시아가 현재 보유하고 있거나 향후 몇 년 안에 보유하게 될 무기보다 훨씬 더 뛰어나다라는 평가와 함께 한국산 전투기 추가 도입 의지를 피력한 바 있습니다.
야흐 의원이 KF-21 전투기 도입을 추진하는 것은 K-2 전차와 K-9 자주포, AS-21 장갑차 등 지상 장비 도입을 통해 어느 정도 인프라가 갖춰지기 시작한 폴란드 육상 방산 산업과 달리 아직까지 취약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항공우주 산업을 육성해야 한다는 집권 여당 내 목소리를 반영한 것인데요. 이 때문에 야흐 의원은 FA-50 블락 이십의 폴란드 현지 개량 사업과 KF-21PL 현지 공동 생산 추진을 오래전부터 주장해온 바 있습니다. 폴란드 무기 도입 사업을 좌지우지하는 하원 국방위원장의 KF-21PL 도입 발언은 폴란드가 실제로 KF-21의 개발 파트너로 참여해 현지에서 KF-21을 생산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것을 시사하는 것인데요. 과연 폴란드가 인도네시아를 대체하는 KF-21의 새로운 파트너로 이름을 올리게 될지 기대를 갖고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자, KF-21의 새로운 파트너가 등장할 것 같습니다. 자, 이 사람인데요. 폴란드 하원 국방위원장입니다. 이천십일 년도부터 어, 하원 의원을 했고 이천십오 년부터 지금까지 국방위원장을 계속 해오고 있는 인물이고, 이번 지금 그 우리 한국산 무기를 대거, 어, 폴란드에 도입하는데 상당히 큰 영향을, 어, 행사를 했다고 해요. 찬성을 하고 반대하는 의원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뭐 현지 업체들 로비를 받았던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걸 다 이제 이런 사람들이, 어, 그럼 어떡하란 말이냐? 어, 한국산이 왜 나쁘단 말이냐? 자, 이런 식으로 설파를 한 사람 중에 하나다라는 건데, 어, 이 사람의 말이 맞습니다. 자, 이 폴란드가 이제 군사력을 두 배로 증강하기로 했는데, 육군은 지금 이제 이렇게 해서 뭐 전차 생산하고 K-2 전차 팔백 대 더 들여오고 뭐 이렇게 해서, 어, 병력도 두 배, 그리고 장비도 두 배 가는데 전투기 공군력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이게 지금 폴란드 공군의 현재와 미래입니다. 어, 지금 에프 삼십오 블락 사를 서른두 대 계약을 해놨어요. 그런데 아직 들어오진 않았죠. 어, 그리고 FA-50 블락 이십 마흔여덟 대, 어, 계약했죠. 근데 아직 들어오지 않았죠. 이거 없는 겁니다. 그리고 있는 거 현용 전투기는 이 에프 십육부터인데 에프 십육 씨디 블락 오십이 요거 이제 서른여섯 대 있습니다. 그리고 미그 이십구 에이비, 에, 요게 그 스물세 대 있는데 과거 동독군이 운용하던 것을 통일이 되어서 독일군으로 편입된 동독군 걸 독일이 좀 써보다가 이거 도저히 안 되겠구나 해가지고 폴란드를 준 겁니다. 그거 지금 스물세 대 현재 운용하고 있는 도태 대상이죠. 이거 우크라이나 줘라, 어, 이런 이야기 많이 있고, 그리고 수호 이십이 이건 공격기죠. 그래서 이 수호 이십이는 에프 삼십오로 대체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성격이 워낙 다르니까. 그래서 이 미그 이십구를 대체하는 게 FA-50, 그럼 수호이 이십일을 대체할 게 또 다른 거 있어야 돼요. 그게 이제 다목적 전투기, 폭격 능력을 상당히 예, 과시할 수 있는 KF-21 맞지 않느냐라는 것이고, 이 KF-21을 폴란드 현지 생산하자. FA-50 개량하느라고 항공우주산업 라인 깔고 할 텐데 그 라인 그럼 끝나면 뭐 할 거냐. 그래서 KF-21을 생산하면 FA-50 개량하느라고 만들었던 라인 계속 활용하고, 우리 KF-21 같은 경우는 다목적 전투기이기 때문에 지상 폭격 능력도 상당히 우수하죠. 어, 그래서 어, KF-21을 하는 게 좋다라는 건 뭐 누구나 생각할 수 있고, 또 특히나 이, 지, 이 국기를 한번 보시게 되면 여기 빨간색, 하얀색, 이거 폴란드 국기인데 이거 뒤집으면 인도네시아 국기죠. 빨간색, 하얀색으로. 그래서 인도네시아 지난번에 윤석열 대통령 모시고 행사할 때 국기 없앴으니까 어, 거기다 다시 칠할 때는 빨간색이 밑으로 간 국기 칠해가지고 어, 이 수호이 이십일을 대체하는 서른두 대, 최소 서른두 대인데 지금 군사력을 두 배 이상 키우겠다고 했으니까 공군력도 커져야 되죠. 육군이 커지면 그 육군의 방공 지원을 해주고 또 육군의 어, 근접 항공 지원, 지상 폭격 지원을 해주고 할 수 있는 세력도 더 커져야 되죠. 그러니까 이거 최소 오십, 육십 대 이상 돼야 되죠. 어, 그러니까 어, 폴란드하고 하는 것이 좋다. 그래서 폴란드가 또, 어, 지금 이 K-2 PL 전차를 비롯해서 이 유럽 총판을 하게 될 텐데 이 KF-21도 유럽 총판을 맡아주는 것이 어떠냐라는 생각이 들고, 여기에 하원 군사위원장이, 국방위원장이 이렇게 강하게 찬성의 의지를 보이니까 이건 뭐, 어, 대단히, 예, 긍정적이다. 지난 칠월 달에는 KF-21과 협력할 수 있다라는 현지 기사가 나왔는데, 이번에는 이제 KF-21 PL 폴란드 버전, 즉 피엘이라는 게 뒤에 붙으면 폴란드 현지 생산 버전이거든요. 어, 그렇게 명칭까지 나왔기 때문에 이제 이건 뭐 거의 다 따먹은 거나 다름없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KF-21 뭐 인도네시아도 사고 다 사면 좋겠지만 인도네시아 하는 꼴을 보니 도저히 저 나라하고는 이런 큰 거래를 해서는 안 되고, 우리 기술을 정당한 가격을 받고 파는 건 좋지만 우리 기술을 사기당하면 안 좋지 않습니까? 그건 뭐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인도네시아 빨리 끊어내고 폴란드하고 이렇게 에, 거래를 하는 것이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대박 터질 것 같습니다. 제가 참 이 마치는 인사드리기 전에 어, KF-21 개발할 때 제가 부정적인 의견을 많이 제시했는데 그래도 어, 스타트한 이후부터는 어, 제가 뭐 반대 의견, 부정적인 의견을 내지 않았습니다. 어쨌든 이 KF-21 개발할 때 부정적인 의견 낸 거에 대해서 지금이라도 제가 유감, 어, 표명하고요. 앞으로 더욱더 잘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